아구 맛있다.
창이 아프다고?
저거 전사 쿨뚝 동일 추옵이면 120억 넘는데 덱일스.
그치? 이거 지금 괜찮은데? 아니 이건 진짜 괜찮은데요, 님들? 직장은 안 괜찮은데 이벤트 때 만드는 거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방종하고 <laughs> 모자 안 하면 안 되냐고요? 왜요? 왜 그러는 거야? 이거 또 잘 될까봐 벌써부터 견제하시네?
아니 상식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봐요. 그러면은 저희 계산을 좀 해볼까요?
네네. 아, 또 계산이요? 그렇게 이성적으로 접근하면 안 된다고요.
그러면 감성적으로 해서 걔 망하시든지.
감성적으로. <laughs> 이게 개같이 이득 볼 수도 있거든요.
직장을 하는 사람들은 저런 마음가짐으로 직장을 하시는데 그런 사람들 치고 잘 되는 걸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이때까지.
아니, 이 직장이 또 낭만이 있기 때문에.
아니 근데 직장을 할 거면 왜 카루타를 해요? 지금 카루타는 이미 나온 지가 오래됐고 이제 다들 막 작을 다 해가지고.
아구 맛있다.
네.
근데 이제 딘서님은 지금 처음부터 큐브를 지르고 스타포스를 지르고 그다음에 작하고 에디까지 지르고 레전 띄우고 그다음에 2초의 쿨도 그런 거 띄울 돈이면은 그냥 기다려서 사는 게 맞죠 아무래도.
네. 네.
2 hours later.
카루타 뜨고 메모리 많다고 이 양반아!
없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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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고!
A few moments later.
이 뚝배기 할 거면 차라리 그런 걸 해요.
아, 일단 소중한 의견 감사합니다.
아니 소중한 의견을 자시고 그렇게 지금 당신은 뚝배기 지르는 걸 멈춰야 돼. 난 오늘 나 기필코 그걸 막을 거야 나는.
소중한 의견 감사합니다. 아니, 왜? 아니, 내 뚝배기 왜?
아니 그거다가 돈 쓰면 저희 그 살림 차리고 해야 되는데 돈 없잖아요.
아, 네? 무슨 살림이야!
미래를 생각해야지.
당황스럽네. 아니, 뭐 미래를 생각해요.
지금 뭐 당장만 보고 막 뚝배기 지르고 파산 날 거예요?
진짜.
그거 아니잖아. 좀 장기적으로 방송도 오래 하셔야 되고 하니까.
저기요, 님. 아, <laughs> 진짜. 진짜 할 게 없어.
이렇게 없으면 그냥 가만히 있어. 왜 돈을 쓰려고 그래요? 왜 그 돈 가만히 있는데 또 돈을 자꾸 쓰려고 하냐.
아, 왜 방해하는 거야, 진짜.
아니 내가 웬만하면 나 그냥 가만히 있지. 웬만하면 그냥 가만히 있는데 아니 무슨 뚝배기를 지르다 그러고 있으니까 내가 환장을 하지 그냥.
아니, 이거, 아니, 지금, 아니, 이거,
내가 지금 딘썽 살려주는 거야 지금. 지금 딘썽은 지금 내한테 뭐 투덜투덜 되겠지만 나중에 먼 미래를 봐요. 아 딘썽님 춘자님이 나를 살렸다 이런 생각 할 거예요 분명히.
그러면은,
맞죠? 알았는 거 맞죠? 예.
에, 알겠습니다.
나 가도 돼?
네네네.
안 할 거죠?
네네네네.
자 하면 혼나요?
아구 맛있다.
네네.
저 카루떡 미라클 방종하고 몰래 집착할 것
하면 나랑 결혼할 거야.
<laughs>
같은 경우에는 개추
그니까 지금 엄마한테
아, 짜증나.
일단 놔뒀다
혼나면서 상황 끝내려고 대충 대답하는 거 맞.
믿고 간다.
아, 이렇게 결혼을 쉽게 한다고? 아, 결혼을 해야 되니까 그럼 바로 고해야 되네? 바로 그러면은, 아, 바로 다시 뚝배기 가져올게요. <laughs> 역동적으로 해서, 아, 일단 메이플을 하시고 뚝배기, 카루타 뚝배기를 사세요. 카루타 뚝배기를 사시면 결혼을 할 수 있습니다. <laughs> 내 모자. <laughs> 내 모자. 꺼이꺼이.
A few moments later.
판매됐어! 와, 판매됐어! 와, 결혼 축하드립니다! 이거 하시면은, 예, 이거 잘 하시면은 춘자님이랑 결혼할 수. 하이네스 레인저 베레. 누가 잘 작하고 계신가요? 뭐야? 이거 내 거, 저기요? 저기요, 이거, <laughs> 염사. 아니, 잠깐만, 내 이름 지우고 지금, 이름 지우고 혐사를. 이게 맞나? 딘썽 묻어서 지웠습니다. 아니, 갑자기 이렇게 보니까 기분 나쁘다. 이거요, 20억 높게 올렸는데? 결혼 매물이 혐사 매물이 됐다고? 아, 춘자님 이럴 줄 알았어. 그냥 내가 작하는 게 맞았다고. 하... 그냥 이거 돌릴만해. 그거 도대체, 아니 그럼 난 도대체 뭘 하라고? 나 뭘 하라고? 쟁만 할 거야? 쟁만 하다 나 망하면 간다. 그냥 돌려버렸어요. 아니 그냥 안 되면 하지 마시지. 여기도 안, 아니 <laughs> 여기는 아직 시작인데요. 저 진짜 죄송한데 저 지금 방금 시작했거든요. 네, 방금 시작했는데 무슨 아, 저 기분이 좋기 때문에 유니크 빨리 줄 것 같아. 유니크 빨리 주세요. 반짝. 유니크 빨리 주십시오. 반짝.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 후원해주신 디니님들 감사합니다. 뿅!